문제 오십구 번입니다. 다음 중 피벗 테이블 작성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했습니다. 어, 일 번 볼게요. 피벗 테이블 구성 필드를 열 필드 머리글로 드래그하여 설정할 수 있다. 자, 이 번 세부 정보 필드는 한 번에 하나의 필드만을 삽입하여 분석할 수 있다 했는데, 자, 요 부분 한번 확인을 할게요. 제가요, 성적 테이블 선택을 하고요. 어, 기타 폼에서 피벗 테이블 선택을 할게요. 자, 일단 한번 만들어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그랬더니요, 이렇게 필터 필드 끌어오고 세부 필드 끌어오라고 되어 있네요. 그죠? 자, 여기에다가 여러 가지 끌어오래요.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할까요? 학과를 열 필드로 끌어가 볼까요? 그 다음에 세부 정보에다가는요, 점수를 끌어가 볼게요. 그랬더니 학과 필드에 따라서 점수가 보여지네요. 이번에는 이름도 한번 끌고 가 볼까요? 이름도 이렇게 나타나네요. 어? 세부 필드에 지금 하나의 필드가 아니라 여러 개의 필드 집어넣을 수 있네요. 그쵸? 학번은 행 필드로 끌고 가볼까요? 제가 임의대로 막 다 넣을 수가 있는 거죠. 아, 그러네. 요게 피벗 테이블이네요. 엑셀에도 피벗 테이블 있었죠? 동일한 겁니다. 세부 정보 필드에는 한 번에 하나의 필드, 아니요. 한 번에 여러 개의 필드 분석 가능해요. 이 번 잘 버텼지요? 삼 번 데이터를 요약하여 분석표 형식으로 알아볼 수 있게 해주는 대화형 테이블을 말을 하고요. 폼 그룹에서 기타 폼을 클릭한 후에 피벗 테이블 선택하여 만들면 됩니다. 일 번, 삼 번, 사 번 모두 옳은 설명이니까 답을 이 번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네요.